반갑습니다. 신호정비티비의 봉대표입니다. 재규어 F타입입니다. 어, 차 차량 수리한 다음에 차주님한테 지금 픽업, 이제 pick drop하는, pick drop하러 가는 길이고요. 차주님이 시간이 안 되셔서 제가 갖다 드리는 길입니다. 어, 이 차, 제 공장에는 제가 이렇게 차를 몰다가 혹시나 사고가 난다고 하더라도 보험 처리도 다 됩니다. 정비공장에서 그 운전자, 저희 공장에 제 대표를 비롯한 저희 직원이 운전을, 고객님 차를 공장 안에서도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나면 그 보험 처리가 다 되기 때문에 그게 돈을 뭐 매달 얼마씩 내고 있어요. 그 보험 처리하기 위해서. 그래서 안전하게 픽업, pick drop 다 가능하다는 거 신호정비의 장점입니다. 이 차는 재규어 F타입인데요. 제 유튜브에도 나와 있었습니다. 차를 갖다 드리는 길에 제가 한번 몰아보고 있는데요. 뭐 당연히 정속주행하면서 무리하게 운전하지 않습니다. 이거 모드는 스포츠 모드가 있더라고요. 다이나믹 모드라고 있는데 다이나믹 모드로는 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모드에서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사실 뭐 몇 씨씨나 이런 걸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일단 제가 몰아보니까 어 배기음은 확실히 많이 크고 웅장해요. 뭔가 만들어낸 인위적인 소리가 아니고 진짜 엔진이나 배기에서 나오는 소리 같아요. 근데 소리가 되게 좀 큽니다. 크고 이게 이런 소리가 사실 스포츠카의 매력 아니겠습니까? 소리가 심하게 납니다. 어 그리고 이제 이 차를 몰아보니까 어 스포츠카라고 해서 저는 뭐 선입견 있잖아요. 되게 잘 나갈 것 같다, 막 엄청 잘 나갈 것 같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저도 차를 탔습니다. 근데 탔는데 어 생각보다 뭐 많이 잘 나가진 않더라고요. 뭐 많이 밟아보지도 않았지만, 그러니까 순간적인 가속이 어 뭐 엠쓰리 이런 것들을 보면 진짜 밟으면 엄청 세게 나가거든요. 엄청 빨리 나가요. 그 몸이 뒤로 젖혀질 정도로. 이 차는 뭐 뒤로 몸이 젖혀질 정도로 그 정도로 심하게 빨리 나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이 재규어 F타입을 국산차랑 비교해보면 스팅어나 제네시스 지칠십을 스포츠, 스포츠 모드로 나왔을 때랑 거의 비슷한 수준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뭐 엄청나게 가속력이 있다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몰아보니까 조금 빨리 가는데 엔진 소리는 많이 나면서 알피엠은 많이 쓰지만 이 엑셀을 밟는 만큼 치고 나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일단 이게 F타입 중에서도 뭐 고성능 또 씨씨가 더 높은 것도 있겠지만 일단은 이 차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이 차는 일단 너무 이뻐서 다 쳐다볼 차입니다. 일단 성능은, 성능적인 면에서는 제가 이게 뭐 많은 리뷰를 해본 사람은 아니라서 이 많은 차를 몰아는 봤지만 진짜 이게 리뷰할 거라고 작정하고 제가 몰아본 적이 없어서 신중히 막 이렇게 느껴보면서 운전을 한 적이 없어서 제가 잘 모르겠지만 요새 좀 공부하면서 조금 집중하면서 운전하고 있습니다. 이 운전감을 느껴보려고.
그리고 다른 리뷰들 많이 보고 있고요. 참 말 잘하는 사람들 많더라고요. 뭐 모트라인 이런 사람들, 또 우, 우파티비 분도 마찬가지고 참 잘 말씀 잘하시는 분도 많은데, 저는 뭐 옛날에 책을 많이 안 읽어서 그런가 말을 잘 하진 못하겠어요. 머릿속에 이런 이 생각이나 느낌들이 이게 입으로 전달돼야 되는데 이게 아직까지 전달 잘 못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뭐 발전되는 모습 한번 보여줄 수 있겠나 싶습니다. 일단 최대한 어 제가 느껴본 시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일단 이 차는 일단 이 차는 고성능의 재규어에서 나온 스포츠카지만 제가 밟아보니까 뭐 엄청나게 심하게 잘 나가는 뭐 그런 차는 아닌 것 같아요. 밟아보니까 뭐 엠쓰리하고 비슷한 정도, 뭐 엠쓰리보다 조금 덜 나간다는 정도로 느껴집니다. 뭐 조금만 밟아봤을 때입니다. 뭐 순간적인 가속을 좀 해봤을 때, 지금도 이렇게 밟았을 때 알피엠을 많이 쓰고 소리는 왕거리지만 많이 나가진 않아요. 지금도 뭐 세게 밟은 것도 아닙니다. 근데 소리는 많이 나요. 근데 이렇게 뭐 몸이 뒤설 정도로 확 이렇게 치고 나가지는 못합니다. 네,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는 완전 고성능으로 타는 차는 아니고 이제 이쁜 디자인과 그리고 이 하차감이라고 하죠. 이 차를 타면 사람들이 다 쳐다보니까 그런 감으로 타는 차 같습니다. 재규어 F타입은 참 멋진 차량이네요. 시동을 끄면 이렇게 이게 내려갑니다. 시동을 키면 이 공조기가 올라옵니다.
안전운전하세요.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.
공조기가 올라옵니다. 멋지네요. 여기 다이나믹 모드가 있는데 다이나믹 모드로 키면은 되는데 다이나믹 모드로 하지 않고 왔습니다. 다이나믹 모드로 하면 좀 더 잘 치고 나가겠죠. 근데 일단 일반 모드에서는 어 많이 치고 나가진 않았습니다. 근데 아마 제 생각에는 이 다이나믹 모드로 하면 엄청 잘 치고 나갈 것 같아요. 이 차는 거의 뭐 일억을 호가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돈이 없어서 이런 차는 사지 못합니다. 재규어 F타입 어 제가 타본 느낌 한번 전달해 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